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대학교 입학알림단 PIOOM 10기로 활동하고 있는 사회과학대학 담당 피우미 이범희라고 합니다. 이번 미니전공알림 18탄에서는 제가 소속된 학과인 심리학과에 대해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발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심리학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독심술? MBTI? 정말 많은 단어들이 여러분들의 뇌리를 스쳐 지나갔을 것입니다. 우선 저와 함께 심리학이란 정확하게 무엇인지 심리학에 대한 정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리학이란 인간의 마음과 행동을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학문인데요. 여기서 가장 주목하셔야 할 점은 인간의 마음과 행동을 과학적으로 연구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과 행동을 과학적으로 연구한다는 것은 뇌과학, 생물학 등과 같은 신경과학 연구와 더불어 다량의 데이터를 관찰, 정리 및 분석하는 통계학과 같은 학문들이 기초가 되어 연구를 수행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심리학이란 인간의 마음과 행동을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학문으로서 문과적 요소와 이과적 요소가 함께 포함된 사회과학으로 분류되는 인간 마음의 이치를 다루는 학문이라는 것이죠. 다음으로는 부산대학교 심리학과의 교육과정을 함께 살펴보며 심리학과에 대해 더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대학교 심리학과 같은 경우에는 화면 속 PPT에서도 나와 있다시피 하나의 전공 안에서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강좌를 선택해 넓은 스펙트럼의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화면 속에 담겨있는 강좌들을 모두 설명드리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심리학문의 정체성을 가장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과학으로서의 심리학이라는 강좌를 통해 심리학과를 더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으로서의 심리학이라는 강좌에서는 사이비 심리학이라는 주제로 수업을 듣게 되는데요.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사이비가 맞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사주나 타로 검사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흔히들 점을 본다고 하죠. 점을 보시기 위해 돈을 지불하고 몇 분간 설명을 들으셨을 텐데요. 설명을 들으신 여러분들 모두 사이비 심리학에 속으신 겁니다. 그렇다면 사이비 심리학이란 무엇이냐? 사이비 심리학이란 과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은 검사를 통해 인간의 마음을 알려준다는 거짓 심리학을 사이비 심리학이라고 합니다. 사주, 타로 이외에도 관상학, 손금 등을 통해 인간의 운명을 결정짓고자 하는 사이비 검사들은 심리학문으로 포장된 것처럼 보이는 사이비 심리학으로 분류되는 검사라는 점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부산대학교 심리학과에 진학한다면 사이비 심리학과 같은 대중적인 사례를 다루고 이는 부산대학교 심리학과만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부산대학교 심리학과를 졸업한다면 어떠한 진로로 나아갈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대학교 심리학과를 졸업한다면 정말 다양한 직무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우선 심리학과 같은 경우에는 대학원 진학률이 높은 학과인데요. 이후 박사학위를 취득해 연구원 혹은 교수로서 심리학문에 대한 연구활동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특히 심리학과를 졸업한다면 심리학 내 세부 전공을 살려 전문직으로 나아갈 수 있는데요. 예컨대 상담심리학 전공을 살려 상담소를 설립해 상담사로 활동할 수 있고, 임상심리학 전공을 살려 임상심리사로 병원에 취직하실 수도 있으며, 범죄심리학 전공을 살려 프로파일러로 경찰청에 취직하실 수도 있죠. 특히 부산대학교 심리학과는 교직과정이 설치되어 있기에 교직이수를 통해 전문상담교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한 후 우리에게 익숙한 위클래스 선생님, 즉 전문상담교사의 진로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법무부 교정시설, 보건복지부 복지시설 등의 국가기관 혹은 기업 내에서 심리학 전공의 전문성을 바탕으로 인사조직, 컨설팅, 광고, 마케팅 직무로 취직하는 등등 심리학과를 졸업한다면 진출할 수 있는 진로 선택의 길이 정말 다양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께 심리학과를 추천해 드리는데요. 실용성 있는 학문을 배우고 싶고 인간에 대해 관심이 많아 인간을 학문적으로 연구해보고 싶다는 분들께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심리학이란 인간의 마음과 행동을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학문임을 다시 한 번 더 언급드리며 심리학과 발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미니전공알림 18탄 심리학과 편을 통해 심리학과 진학을 꿈꾸는 예비 심리학도들에게 도움이 되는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 부산대학교 입학알림단 PIOOM 10기 사회과학대학 담당 피우미 이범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부산대학교 PIOOM 10기 사회과학대학 담당 피우미 안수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부산대학교 사회과학대학에 속한 행정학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대한민국 최초의 행정학과가 어딘지 아시나요? 정답은 바로 부산대학교 행정학과입니다. 우리 부산대학교 행정학과는 대한민국 최초의 행정학과로 출발하여 현재까지도 그 역사와 전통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부산대학교 사회과학대학 행정학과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코로나19 다들 아시죠? 코로나19 바이러스가 국내에 유입되었을 때 정부와 공공기관은 신속한 회의를 거쳐 방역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방역 정책의 대표적인 예시로는 사회적 거리두기, 영업시간 제한, 또 마스크 착용 의무화 등이 있는데요. 이러한 정책들은 모두 국가적 재난 상황에서 국민들을 보호하고 또 국가를 안정시키기 위한 정부의 결정들에 해당합니다. 이렇게 행정학과에서는 국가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어 국가 운영의 각 분야를 관리하고 이들 간의 효율적인 발전 방향을 디자인합니다. 또한 국가 운영 과정에서 정부와 공공기관에 요구되는 바람직한 역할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함께 탐구가 이루어집니다.
다음 보시는 화면은 부산대학교 행정학과에 개설된 교과목들입니다. 부산대학교 행정학과에는 이렇게 다양한 과목들이 체계적으로 개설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교과목들이 정말 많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전공 기초 과목 중 하나인 행정학원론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정학원론은 행정학의 입문 강좌로서 위쪽에 보이시는 다양한 행정학 이론들에 대해 배우게 되고 이들을 현실의 행정 사례에 직접 제도화해 봄으로써 행정학에 대해 전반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행정학원론에 대한 재미있는 예시를 한 가지 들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이곳은 여러분들의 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집에 도둑이 들었는데요. 이 도둑이 여러분이 아끼는 물건들을 모두 훔쳐서 달아나 버렸습니다. 하지만 슬퍼하고 있을 수만은 없겠죠. 다음부터 도둑이 집에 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 현관문의 보안을 더욱 철저히 하거나 방 안에 CCTV를 달거나 아끼는 물건들은 금고에 보관하는 방법들이 있겠죠. 이렇게 집에 도둑이 든 상황을 국가적 차원으로 연결시켜 보면 그것은 국가 안보 문제에 해당합니다. 우리 정부는 이렇게 다양한 기관들을 두어 국가 안보 문제에 철저하게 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각종 사이버 범죄로부터 국민들을 보호하기 위해 만든 국가사이버안전센터, 대한민국 군사와 국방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대한민국 국방부, 국내외 정보들을 수집하고 국가 기밀에 대한 보안 업무를 담당하는 국가정보원, 마지막으로 국가보안기술연구 시스템을 개발하는 국가보안기술연구소 등이 있습니다. 행정학원론 수업에서는 국가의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에 초점을 맞춘 학습이 진행됩니다. 행정학이란 국가의 살림살이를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또한 국가운영 과정에서 일어나는 복잡한 문제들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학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행정학과 졸업 후 진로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정부나 교육청, 한국은행 등과 같은 공기업 및 공공기관으로 진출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사기업으로 진출하셔서 인사, 행정, 금융, 총무, 회계 분야에서 일하실 수 있습니다. 부산대학교 행정대학원으로 진학하셔서 국책연구원이 되거나 행정, 정치, 경제 분야의 전문가가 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부산대학교 로스쿨로 진학하셔서 법조인이 되는 방법도 있습니다. 행정학과는 복잡한 행정현상을 이해하고 국제적 행정의 문제점을 분석함으로써 국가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행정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미래 한국 행정을 이끌어갈 인재들을 모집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번에는 부산대학교 사회과학대학의 행정학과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이번 미니 전공 알림이 행정학과에 대해 흥미를 느낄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이상 PIOOM 10기 사회과학대학 담당 피우미 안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